이 퀄리티로 7,900원 만다고?
네네.
한 8,000원 정도 만다고?
어우.
와.
음.
아, 계란찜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.
아이고, 흘렸다. 음. 계란찜도 엄청 맛있네요.
좋아.
음.
진짜 맛있어.
음. 그러고 보니 형님이 이렇게 잘 드시는 거 되게 간만에 보네요. 진짜 잘 안 드시는데.
나 요즘 어쩌면 좋아해. 나 요즘 큰일 났다.
네.
아, 나 먹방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왜요?
나 요즘 계속,
아,
오늘도 업로드하고 나왔는데,
네.
아, 나 요즘 너무 잘 먹어.
다른 먹방 좋아하죠. 아, 근데 잘 드셔야죠.
나도 과연 저 먹방으로 좀 먹을 수 있을까? 물론 그들처럼 먹을 수는 없겠지만, 근데 나 요즘 어운이야.
네네. 아, 아,
나 너무 잘 먹어. 큰일 났어.
아.
이렇게 맛있는 게 많니?
아, 그럼요. 맛있는 거 많죠. 여기 진짜 맛있네요. 와. 이 가격이면은 일주일만 나오겠는데요? <laughs> 제가 여기 살면? 음. 아, 진짜 맛집이다, 여기.
이 집이
네.
일주일에 한 번쯤은 꼬박꼬박 생각나는 집이야, 이거.
그럴 것 같아요, 진짜.
응, 고기 땡길 때.
아, 저도 여러 군데 냉삼 가봤는데, 와, 이런 데 처음인데요? 음.
<coughs> 매워.
<laughs>
매워, 매워. <coughs>
어. 음.
아, 나 큰일 났네. 살찌겠다요.
근데 형님은 좀 이렇게 좀 더 찌우셔도 될 것 같은데요.
너 정도면 그냥 먹겠는데. 나 좀 살쪘는데야. 또 만두라고 놀리는데?
<laughs>
먹어봐. 나 밥도 넣었어. 자. 옳지.
아, 아.
반찬이 있어요. 김치 넣어야지.
<laughs>
옳지.
야. 음.
우와. 휴가 안 가냐?
저는 그냥 집에 있는 게 휴가.
나름 휴가. 그래도.
아직은 계획이 없습니다. 뭐 형님 어디 가시면 제가
그래서 내가 너를 끄집어내려고 그래. 우리야 막 보면 지방을 막 다니는 것 같지만 우리는 일하러 가는 거야.
일하러 가는 거. 일하러 가는 거라 전혀 다르죠.
이 여름에 자, 락 페스티벌 뭐 축제 물론 불러주신 거 너무 감사하지만 나는 밖에도 못 나가보고 그분들 못 부리면서 우리 공연 보실 때 나는 일하고 그럼 해 떨어지면 나는 다시 올라와야 되고 스케줄 없을 때는 약간 이제 평일을 이용해서 나도 내 감성이 약간 그쪽인데
<laughs> 네. 네. 네, 그럼요. 네. 네.
그냥 우리 신 팀장도 이거 찍으면서 물론 찍겠지만 운전하고 이거 매번 그 하는 일이 운전인데 그러지 말고 기차 여행 겸 해서 한번 오랜만에 중간에 살짝 완행 무궁화호 열차 정도 타고 오랜만에 가락국수도 한번 한 10분 여유 주실 때 먹고 타고 기차 여행도 한번 떠나보고
네. 아, 기차 여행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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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제가 그러면 삶은 계란 한번 준비를 몇 개 준비하겠습니다.
삶은 계란하고 이제 맥주도 뭐, 나도 그 맛을 아니 그 집에서 지금 사서 먹으라면 먹겠냐?
<laughs> 안 먹죠.
전기 오징어하고 그 삶은 계란 칠성사이다 그 맥주 먹니?
안 먹죠. <laughs> 아, 요즘에 전기 오징어 파는데도 거의 없던데. 네.
그나저나 이제 끝나고 나서 하는 얘기지만 아, 나 포이천 AD 때 너 고생 많았다.
아유, 저는 영광이죠, 형님.
아이씨, 너 다른 거 모르다 그건 알아주라. 나도 네 눈치 보고 있었다.
아유, 아닙니다.
아, 내가 너한테 미안해.
<laughs> 아니, 형님.
아니 왜냐면 너도 내가 네 입장이라도 당연하지.
아니, 형님.
그 종수 형님이나 도현이나 온순세 왕규나 다른 애들한테 이제 밀리는 게 아니라 배려 차원에서
네. 아니, 선배님들인데요. 저보다 다 한창 선배님.
당연히 먼저 녹음하시오 하는데 아, 나 정말 녹음이 그렇게 늦게 않고 그렇게 그냥 하루에 영상 찍고 할 줄 우리도 이제 예상은 했지만 그렇게까지 그럴 줄 몰랐거든.
네. <laughs> 아, 네네. 아, 그래도 잘 끝났잖아요, 형님.
너 만만하게 보고 막 너 이거는 당연한 거야.
네. 아예, 아니.
너 그럴 수 있지. 이거 절대 그런 거 아니야. 너 잘, 아이, 니 나 알잖아.
아예, 아니, 알고 있습니다. 네, 알고 있습니다. 그 장면은 그 우리나라에서 락 음악을 좋아했던 모든 사람이 꼭 보고 싶어 할 그런 장면인데 저는 옆에서 직관했잖아요. <laughs> 저는 그것만 해도 저는 좋습니다. 네, 저는 그것만으로도. 네.
그러니까 그 자네가 그 얘기해서 그런데 녹음하면서도 그 생각 내내 했는데 뭔가 욕심을 부리고 싶어도 욕심을 부릴 수 있을 만한 현실이나 상황이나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다만 내가 히트가 나든 안 나든 히트를 낼 생각은 아예 뭐 그러면 좋긴 하겠지만
네. 네. 네.
언강생심 내가 어떻게 그것까지 바라겠는가. 근데 다만 이게 나오고 나서도 관심만 가져주시고 만약에 노래 볼 수 있는 무대가 허락이 될까 요게 걱정이 되다 보니까
네네. 음.
하물며 나도 30년, 저 30년 됐습니다 하면서 11집 앨범 들고 나와서도 이러니 우리 신인들 아우들이나 자네 같은 경우들은 정말 얼마나 힘들까.
네. 네네. 네.
스케줄 하나 잡는데도 이거에 어떠한 그 무슨 닉 타이틀이 있거나 이런 것이 아니면 관심을 쏟아주지 않는데도 이렇게 힘든데,
네. 네네. 네네.
아니 라디오를 이렇게 돌고 그러는데 이번 30주년 12집 앨범, 자 시간 드릴게요, 20초 드릴게요, 이런 식으로 방송하니까.
맞습니다. 네.
그래서 나도 알아, 그거에 크게 관심 없다는 거. 하지만 이런 생각이 좀 들어. 내가 갖고 있는 노력 끝에 30주년 음반을 우리 팬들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보답의 의미도 있겠지만 나도 내고 싶어서 그랬지만 내가 이렇게 왜 내가 내 음반을 만들어 놓고 왜 이렇게 구걸을 하고 다니는 것 같을까?
아,
막 이런 그 비굴함? 이런 게 살짝 밀려오는 거야, 그분과.
네.
그래서 왜 그런 얘기들을 잘 안 하고 다니셨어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야. 그래서 저는 그게 아니고요.
아, 그래요?
오늘처럼 이번 앨범을 받아보시고 이번 앨범의 특징이나 어떤 비하인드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아무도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지 않으셨어요.
음, 아,
그래서 저 오늘 처음이에요. 그래서
음,
뭔가 그래도 우리 팬들은 이번에 이 곡은 왜 선곡했을까?
음, 그쵸.
이걸 왜 리메이크했지?
네네.
그리고 야, 그 6명에서 모여서 포이처, 그리고 포이처 네이디라는 곡은 왜 선곡한 거지?
네.
뭐 같이 부를 생각을 왜 했을까? 어떤 취지나 이런 것들은 물어보시면 대답을 하고 싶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물어봐 주시지를 않으니까 기껏 해봐야 뭐 권혁수에 관련된 얘기나 성대모사 보시면 어때요?
음, 음, 네네. 음,
똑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.
음,
뭐 매번 하는 얘기, 머리 관리. 30주년 되니까 어떤 느낌?
음,
후배들 음악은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?
음.
이제는 이제 외워.
공식으로 아예 그냥.
어떤 질문이 올지도 알고. 그래서 그냥 불러주시기만 해도 감사하고 이런 걸 느끼지만 뭐랄까
네.
음,
다른 건 몰라도 내가 왜 마치 제 음악 좀 제발 들어주세요 하고 구걸하듯 얘기를 해야 되나.
음,
그거는 그날, 그러니까 요 며칠 사이에 조금 들었어.
음,
그래서 그러면서 내가 신팀장하고도 차 타고 오면서 계속 엊그저께 그 녹화 마치면서 계속 그 얘기를 하다 왔는데, 마침 자네도 오늘 온다.
네,
나도 내가 이 정도면 우리 성기하고 우리 동현이는 얼마나 힘들까. 지금 막 데뷔하지도 않은 락그룹들이나 우리 밴드들, 많은 밴드 붐을 바라고 기약하고 일어났으면 좋겠다. 밴드들한테 힘이 되시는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. 못 만들면 못해.
네,
근데 이렇게 힘든 현실인데 그들한테 내가 힘이 되는 얘기를 한다 해서 과연 가슴에 와닿을까? 뭐 말을 못하겠어. 얘들아, 경제적으로 힘들고 정치적으로 힘들겠지만 그래도 포기는 하지 마. 아, 그러시냐고.
음, 음,
과연 그들에게 그게 다가올 수 있는 말이 될까? 이런 거 괜히, 괜히 미안해지고.
네, 네.
그래도 너 여기까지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서 그냥 끝낼 수는 없어서 그래도 가벼운 안주에 시원한 맥주 한 잔 어때?
아, 그럼요. 아우, 좋습니다.
아무튼 일단은 그래도 2차 또 배불리 먹어서 2차 한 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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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입니다. 네, 콜입니다.
오케이. 거기 가서 맥주 한 잔 더.
네, 네, 네.
오케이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쯔양 흉내 내는 겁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해주면 미워요! 예!